반갑습니다. 플러스 경북의 김남호입니다. 자, 어제 울산, 의성, 김해 등 어떤 산불에 대해서 지금 많은 피해가 있고 있습니다. 뭐 대부분 개인 부주의로 일어난 사건이고, 지금 뭐 우리 축구장이 한 4,600개 정도의 어떤 면적이 태워졌다고 합니다. 자, 사망자 6명이고, 4명이고, 경상이 6명이라고 합니다. 우선 저는 우리 경북 의성, 경북의 언론이다 보니까 경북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7고 단계인 3단계까지 올라가 있고, 산청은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의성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지금 4,600개 축구장 면적 크기가 손실됐다는 거에 대해서 참 안타까움을 표하면서, 그래도 지역 내에서 그래도 대처하려고 하는 이 노력에 대해서 참 감사함을 전하면서 좀 아쉬움도 있어서 방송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 의성 산불 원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제가 알아본 바로는 그 묘를 이장을 하려고 하던 도중에 그 성묘객이 오셔서 불을 붙이고 절을 하는 과정에서 그게 실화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의성 지역 3개의 읍면으로 확산이 되어서 안평하고 좀 안계 쪽, 안계 용기동 쪽으로 해가지고 어쨌든 지금 많은 피해가 있고, 이철우 지사께서도 오늘 안으로 주불 진압 완료해 진화의 터닝 포인트를 만들겠다고 이야기를 하셨고, 오늘 새벽 기점으로 2.8%의 그 진화율에서 지금 산림청 기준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은 지금 51% 정도가 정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저 박성만 경북도의회 의장님, 양금희 정무부지사님, 고기동 행안부 장관 대행, 또 박영수 경북도당 위원장까지, 그리고 또 경북도지사님, 그리고 김주수 군수님 등이 현장에서 좀 많은 고생하고 있다는 의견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자, 박영수 국민의힘 원내수석 부대표이고 경북도당 위원장입니다. 현재 지역구는 의성, 청송, 울진, 영덕을 기점으로 한 재선 의원입니다. 자, 박영수 의원께서 사건 당일 의성에서 사건 해결에 앞장서서 지금까지 현장에 전도 지휘를 하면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모습들입니다. 자, 14시간 전 캡처를 했는데 요게 한 16시간 전으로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시간적으로 볼 때. 오전부터 박형수 의원이 의성군 현안을 보고 있던 도중에 이 사건이 났는 것으로 지금 저는 확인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박형수 의원의 페이스북입니다. 자, 오늘 오전 의성군 안평면 괴산리에서 발생한 게 어제 날짜 기준이죠. 산불이 계속 확산되면서 산림청은 산불 대응 최고 수준인 산불 3단계를 발령했습니다. 강풍까지 불어 일몰 전까지 불길을 진화하지 못하고 진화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현재까지 피해는 없고 발생하지 않았지만 많은 주민들께서 대피하는 등 불편을 겪고 계십니다. 저는 산불 발생 직후 산불 현장 지휘본부를 찾아 진화 상황을 점검하고 진화대원분들과 봉사자 여러분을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산불로 급히 대피한 주민분들이 계시는 대피시설을 찾아 큰 공포와 불안 떨고 계신 주민분들을 위로드리며 안심시켜드렸습니다. 소방당국의 국민의 인명과 재산 피해 최소화를 위한 각별한 노력을 당부드리며 유관기관과 협력해 가용 장비와 인력을 총동원해 총력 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제는 지무진 의성군의 부의장께서도 함께 하신 걸로 나와 있고, 어제는 정말 대응을 참 잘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박형수 의원께서도 도당위원장을 맡으면서도 당의 지금 원내수석 부대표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분이신데, 그래도 지역의 일을 먼저 하시고 지역에서 지금까지 지금 또 현장에 계시는 상황입니다. 참 대응에 대해서 참 고맙다라는 의견을 주민들께서 얘기도 해주시고 또 관계자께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셔서 요 의견 하나 담는데, 좀 야당 정치인에 대해서 대응이 좀 아쉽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그게 어떤 얘기인지 한번 전해드릴까 합니다. 자, 임미애 의원은 지금 더불어민주당 전 경북도당 위원장이고 지금 의성청송 울진 영덕의 지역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윤석열 탄핵 파면 인용 촉구 단식을 진행하던 도중 어제 첫 글을 썼는 게 6시 전후입니다. 6시 전후인데 분명 내려오는 상황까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아무리 단식을 하고 어떻게 해라 했더라도 본인을 그래도 지역에서 도의원, 군의원 시켜줬던 그 동네가 의성입니다. 그리고 자기도 그 명목으로 국회의원이 되고 지역위원장을 겸임하고 있으면 그래도 우리가 굶고 있고 이래도 대통령 파면이 먼저입니까? 국민의 생명권이 먼저지 않습니까? 자기가 다 자고 다음날 좀 이미 여당 측에서나 의성 군수님이나 경북도지사님이나 그리고 국회의원이나 산림청 관련해서 관계자하고 행안부 장관 대행하고 이미 1차 브리핑 다 마치고 나서 본인 따로 가서 본인 실컷 다 쉬고 와갖고 이렇게 대응한 거에 대해서 저는 윤석열 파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본인이 비례여도 사실상 의성 청송 울진 영덕의 야당 지도자고 여기 대표자면은 조금 굶어서 힘들어도 그렇게 치고 와서 다음날 이런 식으로 대응은 정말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헌법 제10조에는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하는 의무를 진다며 국민 생명의 존엄과 가치 보장의 의무도 적시되어 있습니다. 그 국가라는 것은 꼭 정부만 뜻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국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요런 모습은 좀 안타깝습니다. 밤새 현장 상황을 확인했다는 사진이 없어요. 사진을 찾아보니까 본부 가고 오늘 아침에 간 대피소에 간 모습만 이렇게 몇 장 나와 있어요. 정말 이런 거 좀 그만합시다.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할 거면은 당일날 바로 와서 그 진정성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야당의 어떤 늦장 대응이 참 아쉬운 시점입니다. 대통령의 탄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은 지역의 주민의 생명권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의성 지역뿐만 아니라 지금 모든 지역의 산불 피해가 최소화되길 바라면서 희생자들의 명복을 빕니다. 왜 31개의 어떤 지역에서 산불이 났는지에 대한 지금 음모론이 나와 있는데 그런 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 어쨌든 지금 진화대원하고 공무원하고 네 분이 사망을 하셨고 인명재산 피해가 좀 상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좀 빨리 총력 대응을 통해서 피해가 최소화되길 바라면서 돌아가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그래서 빠른 해결을 촉구하면서 정말 정상적인 어떤 부분으로 좀 돌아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